많은 친구들이 모인 것 같습니다. 네, 기도하고 네, 이 시간 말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실지 어, 듣는 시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셨다가 또 오늘 이렇게 나와서 어, 거룩한 주일 어, 예배하게 하시고 또 이렇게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어, 우리 가운데 더 역사하여 주시고 또 말씀의 영을 부어주시고 지혜의 영을 부어주셔서 오늘 우리 가운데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 각 사람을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세요. 어, 정말 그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어, 우리의 삶, 삶으로 정말 주님, 주님, 우리 삶이 어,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어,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어, 지난주에 못 봤는데 어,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정말 정말 반갑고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laughs> 어, 우리 어디 먼저 봤어요? 헉, 잘 봤어요? 우리 혜림이는 한 주 첫 출근해서 많이 힘들었고, 지은이는 피구대회를 나갔고, 우리 소민이 진짜 내가 어제 소민이 연락해봐야지 했는데 소민이가 나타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하엘이는 괌여행도 다녀왔고, 호성이는 별일 없었어? 축제 지금 가을이라고 다들 뭐가 많구나.
올린 거 본 것 같아요. 잘하더라고요.
어?
잘하더라고요.
버, 봤어?
인스타에 올렸는데
오, 끝나고 호성이 영상 좀 보여주세요.
저 흥진제 했어요. 그 학교에서 그 서울랜드 갔어요.
오, 오늘 예배 마치고 다 모여서 어, 좀 일상을 많이 나눠야겠는데요. 네, 오늘 말씀 우리 성경책 다 있나요? 좋았어. 자, 오늘 우리 누가 오늘은 과연 누가 먼저 찾나? 지난주에 호, 혜림이었나? 아, 호성이었나? 자, 오늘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과연 누가 먼저 찾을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과연 누가 먼저 찾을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읽어주세요. 이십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신랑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의
오,
아,
오, 오늘 그러면 다빈이 일 등. 대박. 역시 주일학교에서 훈련한 보람이 있네요. 우리 오늘 제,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소리는 무엇이냐? 오늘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 말씀으로 어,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아, 말, 본문 말씀을 안 적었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려고 했는데,
아니야. 우리 사이 좋잖아. 네가 여기 앉아. 아니야, 여기 앉아.
네, 우리 네 절밖에 안 되니까 한 목소리로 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호흡을 맞춰서 시작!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이끌어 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아멘. 아멘.
잘 익었어. 앞으로 잘해야지.
어, 오늘 여기에 등장인물이 누구누구 나오나요? 이름, 이름.
아말렉
아가.
좀 여기 중요한 사, 어, 오케이. 또,
또 중요해 보여. 사울.
오, 오케이. 어, 사, 사울과 사무엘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어, 뭔가 방에서 몰래 뭔가를 숨기려고 하거나 그런 부모님 몰래 행동을 하다가 이렇게 숨기려고 한 적이 있나요? 한 번도 없어요? 전 엄청 많은데. 그러다가 혹시 들킨 적이 있나요?
네.
뭐 하다 들켰어요?
정윤아, 너 들켰니? 엄마 몰래 장난감 엄마 몰래.
장난감 했다가?
사다가 들켜갖고 이 나이가 몇인데 이런 거.
아, 장난감을 샀다가 들켰다.
어, 오늘 제목에 맞춰서 그 소리는 무엇이냐? 어, 약간 몰래 하다가 소리, 소리 때문에 들킨 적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컴퓨터 같은 거 몰래 하다가 또는 핸드폰 게임 같은 거 몰래, 몰래 하다가 어, 컴퓨터 소리 같은 거 붕 나는 소리 나는데 아니야 나 공부하고 있었어 라고 해도 어, 그 몰래 제일 작은 티비 소리로 나는 밤마다 몰래 제일 그 볼륨 일로 해놓고 볼 때도 있었는데 그 소리 때문에 다 들통나죠. 어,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 친구들 본문 말씀 조금 읽었지만 하나도 이해가 되지 않을 거예요. 어, 말씀 속에서 이 사울, 이 버림받았던 이 사울의 왕도 딱 그랬습니다. 이 선지자 사무엘이 이 오늘 이 사울한테 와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십 절에서 나는, 아, 사울이 어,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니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을 다 행하였습니다. 근데 사무엘이 뭐라고 하죠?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말씀 시작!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것은 아멘. 아, 십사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 오늘의 제목과 이어지죠. 그러면은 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소리는 무엇입니까? 어, 이 소떼의 소리랑 이 양떼의 소리는 무엇이냐? 이 숨길 수 없는 이 소리, 그거는 바로 사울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척 하면서도 어, 사실은 불순종하고 있다는 증거의 소리였습니다. 어, 나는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습니다. 그러면 들리는 이 양의 소리와 어, 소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친구들, 사실은 어, 전쟁, 하나님께서 어, 사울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었는데 무엇냐, 무엇이냐면 아까 친구들이 말한 어, 아말렉을 진멸하라 라는 명령이었어요. 근데 거기에 꼭 지켜야 될 게 있었는데 뭐냐면 아무것도 남기지 말고 싹 다 진멸을 해야 했는데 사울은 어떻게 했을까? 저 양의, 양의 소리, 매, 매, 소의, 소의 소리가 들렸던 거야. 너무 아까운 거지. 어, 그래서 아말렉 왕을 살려두고 저 좋은 양과 소들은 남겨둔 거야. 그리고 나머지들은 죽이고. 어, 그래서 어떤 핑계를 댔냐? 사울은 어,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요. 하나님은 제사 좋아하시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제사 드리려고 양과 소는 남겨드렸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했지만 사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어, 사울은 이 전리, 마음이 급했어. 아, 전리품을 챙겨야 하는데 이런 마음이 급했던 거고, 사실은 백성들의 어, 마음을 생각하고 백성들의 목소리를 어, 들었던 것입니다. 네, 넘겨주세요. 어, 하나님은 아말렉을 진멸하라 했지만 사울은 좋은 양과 소, 소 아말렉 왕을 남겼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어, 사울은 자기가 잘못했는데도 어, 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이렇게 행했다고 거짓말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 어, 사울이 조금만 이렇게 순종하고, 아, 아주 조금 불순종했는데 이거는 불순종한 걸까 순종한 걸까? 구십 퍼센트 순종하고 십 퍼센트 불순종했다. 어? 그래도 순종했으니까 순종한 건가? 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부분적인 순종은 어, 불순종이었다. 왜냐하면은 사울은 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어, 내가 좋을 대로 내가 원하는 만큼만 어, 따랐기 때문이다. 이것은 결코 어, 순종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처럼 그 소리는 무엇이냐? 어, 저는 이, 이것이 이 말, 이 질문이 어, 저에게 많이 와닿았습니다. 어, 이거의 어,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어, 정말 우리에게 어, 저에게 하시는 질문 같았어요. 어, 그래서 아, 정말 어, 나에게는 어, 내 마음속에는 지금 나의 삶에서는 어떤 소리가 어, 가장 크게 들리고 있는가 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울처럼 어, 겉으로는 어, 하나님을 위해서 순종하는 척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 예배 시간에 와서 경건한 척 하지만 어, 평소에는 어, 사실은 내 마, 내, 어, 나 자신을 위한 마음이 더 크지는 않는지, 어, 내 뭐야, 우리가 양과 소, 내가 취하고 싶은 욕심들, 어, 사람들의 이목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이 급하진 않았는지, 어, 교회에서는 아름다운 목소리로 우리가 막 찬양하지만은 막 세상 속에서는 불평하고 속으로 욕하고 있는 그런 소리가 마음에 있지는 않는지, 어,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어, 하나님 사랑해요라고 고백하지만 어, 속에서는 친구들을 미워하는 마음의 소리가 있지는 않는지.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다 숨기지만 사무엘이 사울한테 그러면 내, 내 귀에 들리는 이 양의 소리와 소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말했듯이 이 소리는 하나님께서 다 들으실까 안 들으실까? 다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네, 사울의 진짜 문제는 어, 정말 여기에 탈취하기에 급하여 십오 절이 보면은 어, 그들이 탈취하기에 급하여 라고 했는데 아, 정말 이렇게 자기의 욕망을 어, 통제할 겨를이 없이 아주 급해, 급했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 사울은 이제 더 이상 어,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울의 어, 처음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네, 넘겨주세요. 십오 장 칠 절에 보, 보자, 보면은 꼭 중고등부 예배할 때 그래요. <laughs> 네, 처음에는 네가 스스로 작게 여길 때, 사울은 처음에는 시작이 뭐였다? 겸손. 겸손했지만 지금의 모습은 반대, 겸손의 반대는 뭘까? 교만. 오, 혜림이 딩동댕. 어, 지금은 교만했어. 사울, 사울은 처음에는 어, 나는 아, 제일 정말 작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가장 작은 지파의 사람이에요. 이렇게 하나님만 의지했는데 점점 내가 왕이 되고 어, 힘이 세지니까 사울의 우상이 뭐였을까? 제일 지키고 싶어 했던 것. 그것은 바로 왕권. 이 왕의 자리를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았어. 어, 그래서 하나님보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사람들, 사람들과 신하들의 말에 그 목소리를 더 크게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사울의 모습을 볼 때 또 하나 배울 수 있었던 것은 어, 우리가 이렇게 내가 아, 저는 작아요 이렇게 겸손할 때, 내가 힘이 없을 때 넘어진다? 아니라 내가 왕일 때, 내가 힘이 많고 돈이 많고 권력이 많을 때, 아, 내가 힘을, 힘이 넘쳐서 마음대로 쓸 수 있을 때, 아, 넘어질 수 있구나. 그럴 때 넘어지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중요한, 가장 중요한 핵심 구절 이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사울은 어, 그 뭐야 양과 소를 남겨둔 이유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했다라고 말했지만 사무엘이 단호하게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어, 하지만 하나님은 그 제사를 원하시지 않는다. 어, 순종이 없는 제사는 어, 빈 껍데기와 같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이다?
네, 화려한 제사가 아니라 어, 화려한 예배가 아니라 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따르는 마음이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정말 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어, 기억하기 소망합니다. 이십삼 장에 보면 어, 거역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우상숭배와 같으니, 어, 불순종은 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어떤 죄다? 우상숭배, 하나님께서 정말 가장 싫어하시는 큰 죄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믿는 죄는 어, 정말 큰 죄이다. 어, 하나, 사울의 우상은 눈에 막 우리가 뭐지? 부처님 같은 그런 우상, 그런 어, 신상이 아니라 바로 왕권이었다. 어, 우리 또 이렇게 질문해보기 원합니다. 이제 피피티는 없지만 어, 우리 자신의 우상은 무엇일까 어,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뭐 공부 성적 같은 걸 수도 있고, 또는 친구들 사이에서의 뭐 인기 같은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친구들이 나를 어, 예쁘거나 뭐 어, 이 친구는 참 좋은 친구야 이렇게 인정받기 원하는 마음, 또는 뭐 나의 자존심, 어, 이런 것들이 나의 우상은 아닌가, 어, 이런 것들이 나를 움직이게 하는 목소리라면 어, 그것이 곧 나의 우상이다. 어, 하나님의 목소리보다 더 크게 들리는 목소리가 있다면 아, 그것이 나의 우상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결론입니다. 어, 사울이 어, 사, 사무엘이 사울에게 던진 질문으로 어, 함께 마무리하기 하기 원합니다. 오늘 제목이었죠. 네, 그 모, 소리는 무엇이냐? 네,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에는 어, 지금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어, 하나님의 음성일까요? 아니면 나의 소리일까요? 아니면 어, 세상의 소리일까요? 어, 하나님은 언제나 조용히 어, 은밀하게 또 세밀하게 말씀하십니다. 어, 소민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어, 나를 따라와라. 어, 언제나 어, 소민이에게 하나님께서는 어, 말씀하신다는 것을 어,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하지만 세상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밀하게 말씀하실 때 세상엔 더 크게 외칠 때가 있을 거예요. 어, 아니야, 세상이 더 좋아. 어, 적당히 믿어. 교회 왜 가? 가끔씩 가. 세상이 더 재밌지. 어, 하나님은 너 안 사랑해. 더 크게 외칠 때가 있을 거예요. 어, 누구, 우리 소민이가 누구의 목소리를 더 크게 어, 듣게 될까? 어, 하나님의 목소리를 더 크게 데, 듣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 목소리가 우리 소민이와 우리 소민이 오랜만에 왔으니까 우리 소민이와 우리 친구들의 인생을 이끌어주게 될 것입니다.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어, 신실하시기 때문에 신실하시기 때문에 어, 변함없으시고 성실하시고 어, 우리 사람은 변하고 실수도 하고 하지만 하나님은 완벽하시기 때문에 우리 소민이의 삶을 완벽하게 가이드해 주실 거예요. 그렇게 음성을 따라서 살아갈 때 소민이는 그 음성을 듣고 어, 이 사울처럼 어, 마음대로 따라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음성을 따라가며 살아갈 때 우리 소민이의 삶도 정말 완전하고 어, 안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우리 사울처럼 어, 핑계대지, 핑계대는 삶. 하나님, 제, 제가 그래도 구십 퍼센트는 순종했잖아요. 어, 이렇게 어, 불완전한 순종으로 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 더 하나님의 말씀에 잘 기울이는 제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어, 제가 지금 어떤 소리에 어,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어, 나의 마음의 소리가 아니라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어, 하나님의 목소리를 더 크게 듣게 하여 주세요. 어, 순종이 제사보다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한다고 배웠습니다. 정말 순종으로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해드리는 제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더욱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나아가는 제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세요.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서 주님의 말씀을 더 듣게 해주세요. 그 은밀하고 세밀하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세요. 하나님, 저희 교회 가운데 또한 팔십 일 작정 기도가 선포되었습니다. 저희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 가운데에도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더 삶 가운데에서 주님을 기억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세요. 기도할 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 친구들의 삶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리의 마음의 소리들, 어, 세상이 주는 사단이 주는 소리들을 어, 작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음성만이 더 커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무엇보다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에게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정말 이렇게 순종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라바스 야라라라라라라라 아버지 아라바니 라라라라라라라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라바니 라라라라라라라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라바니 라라라라라 아버지 아라바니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님 아버지 아라바니 라라라라라라라 아멘. 그 소리는 무엇이냐? 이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직 주님의 음성만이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 어, 나의 말을 네가 듣기를 원한다. 순종하기를 원한다. 말씀하여 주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 영, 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 지은이, 혜림이, 호성이 남아주세요.